자, 851번 추가적인 풀인데 지금 송이가 놓친 게 뭐냐면 쌤이 아까 주구장창 얘기했던 저 부등식이잖아.
예.
부등식. 2차 부등식이 아니에요. 그래서 n 플러스 2가 0인 케이스와 n 플러스 2가 0이 아닌 케이스로 쪼개서 해야 되는 겁니다.
N
지금 송이가 푼 거는 이거죠, 이거.
저, 예.
N 플러스 2가 0이 아닌 케이스만 푼 거야. N 플러스 2가 0이 아니면 뭔데? 2차 부등식이거든. 2차 부등식. 2차 부등식. 근데 2차 부등식이 아닌 케이스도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이게 1차로 보이나? 2차 부등식. 이해되죠? 그러면 n 플러스 2가 0일 때는 n이 마이너스 2란 얘기죠.
네. 등호.
그쵸? 그래서 저기다가 넣어봐. 이게 있다고 무조건 마이너스 2가 되는 게 아니야. 그지?
네.
이랬을 때 성립해야 되는 거야. 앞에 0, 0 날아가 버리고 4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돼버리잖아. 맞지? 이거의 답은 뭔데? 모실. 그래서 답은 뭔데? M이 마이너스 2. 그러면 1번과 2번의 공통 부분을 찾아서
네.
또 빠지냐? 함정 그냥 팔 때마다 빠지니까 막 정말 파는 재미는 있는데 합범위죠, 합범위. 왜냐면 분류해서 풀었기 때문에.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고 라고 분류했기 때문에 합범위를 찾아줘야 되는 겁니다. 알겠지? 자, 이 사람이 그냥 범위 구하세요 안 하고 이렇게 한 저 정수 개수를 얘기한 이유가 뭘까? 이거 한 개 때문에 개수가 다르게 나오기 때문이야.
어,
개수가 다르게 나옵니다. 그지? 그래서 이 정수 개수 세볼까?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.
마이너스 2.
등호가 한 개밖에 없네?
아, 네.
등호가 한 개밖에 없네. 어떻게? 그대로 놔두면 됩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4개.
네. 그래.
되겠죠?
예.